존경하는 20만 오산시민 여러분, 꿈과 희망 그리고 지혜와 의지의 상징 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각 가정에 항상 건강과 만복이 깃드시길 바라며 오산시의회의 의정에 항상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2012년은 국내외적으로 그 어느 해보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지난 한 해 글로벌 경기 침체 여파로 중국 시장과 유럽연합의 수출이 줄어든 반면 3월 15일 한미 자유무역협정이 발효되어 대미 수출에 대한 판로가 개선되어 우리나라가 무역 1조 달러를 달성하고 세계무역 8강에 진입하였습니다. 또한 12월에는 대한민국을 새롭게 이끌어갈 제18대 대통령이 선출되었습니다. 우리 서민경제의 불황을 극복하고 세계와의 경쟁에서 우뚝 선봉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우리 오산시의회에서는 지난 한 해 동안 8차례의 임시회의와 2차례의 정례회의 등 총 10차례에 걸친 회기를 통하여 행정사무감사와 각종 조례의 재개정 그리고 예산안에 대한 세밀한 심사와 활발한 의정활동으로 잘못된 점을 과감하게 지적하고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우리 20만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오산시 발전을 위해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왔으며 특히 2013년 예산안 심의 시 내년도 예산에 대한 사전 설명회를 민원인들이 많이 찾는 보건소와 환경사업소 등에 대하여 찾아가는 사업 설명회를 개최하여 대시민 서비스의 공백을 방지하는 데 노력하여 왔습니다. 또한 변화하는 오산시의회에 부응하고자 디지털 의회 운영과 사회적 약자를 위하여 의회 회기 중 수화 동시통역 실시, 지난 10월 말 지방의회 최초로 해병대 캠프 체험을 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변화를 추구하였습니다. 오산시의회는 2012년 경기도 장애인 정책 모니터링, 또한 오산시의회 1위 매니페스토 지방의원 약속대상 수상, 경기도 지방의회 최다 입법 발의 기관으로 오산을 전국에 알려왔습니다. 금년은 오산시의회에서도 당리당략에 치우치지 않고 진정으로 시민을 위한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으며 오산시 의정 방향인 정책의회, 더드림의회, 반듯한의회 본질을 이어 시민들의 뜻을 받드는 의회상을 구현하고 평소 시민을 위하여 노심초사 애쓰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뜻을 하나로 융합하여 상호 존중하고 이해가 바탕이 되는 존경받는 의원, 존중받는 오산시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금년은 꿈과 희망, 지혜와 의지로 상징되는 뱀의 해로 제6대 후반기 오산시의회는 시민의 대변자로서 작은 소리도 소중히 듣고 시정에 올바르게 반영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금년 한 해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하시는 대로 이루어지시길 기원드리는 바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